각 두 줄.
국물, 국물 냄새 합격.
<laughs> 비빔우동, 그냥 우동.
합격.
여기는 대구 공항. <laughs> 감기는 아직 안 나았지만 가야 되므로.
설레임이 아직도.
그래, 나 이때까지는 별로 아무 생각 없었는데 짐 싼 순간부터 뭔가 여행 가는 느낌 나네.
대구까지 와서 같이 타고 가길 잘했다. 이런 거 어필해주라고.
아,
서울에서 여기까지 와서 같이 혼자 책임지고
피곤하다고 한 열 번 얘기한 거?
고된 야간 근무를 끝난 거.
진짜 나 비행기 어떻게 타는지 까먹었어. 신발 벗고 타야 돼.
빨리 타고 싶다. 빨리 타고 싶다.
진짜 좁다.
돈 많이 벌자.
아니, 쪼리 신고 왔는데 십이 도 막 이카는데 어떡하냐. 큰일 났네.
나 밥 물어가라 물고.
어디, 어디 집 가게 이름 뭐야?
뭐, 아니, 많이 가야 돼.
많이 가야 된다고? 바꿨다면서. 시다. 오. 근데 가게가 뭔가 느낌이 장난 아니다. 맞지?
막 똑같은 거 같지?
오. 에이징. 아니, 컨셉인가 봐, 저 파는 거.
내일, 내일.
흑돼지 한글이랑. 이거 한라산 귀여워. 동백. 이게 뭐야, 뿔소라 아니냐?
이 차 저 앞에 이장이야 이게.
아, 맛있다.
그래?
맞지?
하나도 안 돼.
응. 응. 한라산 짱이야.
아, 솔직히.
우와, 재민아, 목살 진짜 맛있게 생겼다. 맞지? 음. 아, 장난 아니야. 아, 쌈도 싸 먹어야지. 눈썹이 없다, 재민아. 조명이 하도 좋아가지고. 눈썹이 없다. 우리 누가 봐도 관광객이잖아.
난 약간 현지인
먹어봐.
맞지?
아니, 이상하지? 아니야?
왜?
티가 나나요? 이 파채는 굉장히 달고 얘는 엄청 센 후추 맛. 백김치고 명이나물이고 얘는 뭔가 뿔소라 이런 거.
리뷰벤트 하면 벤치거든.
리뷰벤 타자, 열무김치, 미나리.
심지어 차돌 벤치다, 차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진짜 먹고 싶다.
뭘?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모 사줄게 없다. 뭐라고? <laughs> 루아, 루아, 좀 괜찮나 보네.
나는 먹을게.
루아야, 지호야. 내일, 내일 낮에 다시 할게. 이거 가게가 너무 시끄럽다. 안 듣긴다. 이모랑 한번 상의해볼게, 루아야. 이모한테 한번 이야기해볼게, 루아야. 가게가 시끄러워가지고 일단 카톡으로 다시 할게.
와, 맵다, 고추. <coughs>
<laughs> 지호.
우리 금요일날 보자. 금요일날 너희 서귀포로 갈게.
내일 오래.
안 돼, 안녕. 끊어줄래?
어디가 어디가
응. 응. 뭐야, 지호가 커피 사준다 했지? 기대하고 있다고. 루아는 뭐 사줄지 기대하고 있다고.
음.
안녕. 아.
일로 와, 내일 오라고.
내일 오라고? 대답 안 했는데 나는? 그런 거 없는데. 음. 맛있다.
한국은 좀 안 되나?
삼겹살이 없는데? 목살 기름 있는 부분?
목살 이래.
아, 이거는
응? 뭐라고?
목살 이 맛이 난다.
왜?
생각한데.
와, 고추 맵다.
매워?
응.
또 돌리겠는데? 까볼까?
와, 맵다. 응?
와, 맛있어.
와.
또
혼자 먹었냐?
같이 잘하나? 쌈 싸서 같이 잘하나? 근데 다시 애교가 넘치는데?
아, 근데 나 코가 막혀갖고 맛이 안 느껴진다.
아, 나. 야, 근데 치킨 먹지?
치킨 어제 먹었다. 어제 교촌 먹었다. 이 차.
진짜 그냥 코 막혀서 맛이 이상한 거야, 나?
아니, 신기한 게 그런가 봐. 코가 막히면 이 음식 맛이 좀 이상하게 느껴지나 봐. 막 자꾸 맛이 좀 이상해. 나도 몰라요. 근데 목감기가 코감기보다 나은 것 같아. 코가 더 불편해. 목소리도 이상하고.
누가 빨리 먹어.
근데 이게 맛있는 거 아니야? 내가 맛은 안 느껴지지만.
누가 빨리 먹어.
음, 진짜 맛있게 생겼다.
뜨겁다고. 좀 잡아주세요.
근데 이런 거 깻잎 논쟁 있는 거 모르나? 난 괜찮다.
거기랑 내랑 또 논쟁을 해. 누가 논쟁이.
아니, 니 육다 이거 깻잎 못 뜯고 있으면 바로 뜯어줄 것 같은데? 근데 난 괜찮다.
아, 뭐,
그런 기본적인 매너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젓가락질 미숙한 애가 그걸 못 뜯고 있는데 그걸 왜 안 도와주냐?
진짜 결혼 없어요.
뭐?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진짜 안 할 거다. 내랑 살 거다.
내, 내가 제일 빨리 할 거야.
진짜? 빨리 간다 했어, 니가?
어, 재미가 제일 빨리 할 거야. 다 그쪽으로.
음. 니가 그때 오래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어서 그런 거겠지.
네.
<laughs> 뭐 별명이 뭐라 했나? 공주님 했나? <laughs> 엄지공주제! 엄지공주.
소딩이 별명 뭐야?
응?
소딩이 별명 뭐야?
내 별명? 난 예쁜 별명 없다. 네 별명 뭔데?
어린 왕자.
어?
<laughs>
나 왕자 공주였어?
별명 그런 거 없다.
니 잼민이 아니야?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다.
잼민이가? 앞에 시끄러.
또 나가면
사장님 혹시 이거 뭐예요?
이거 꿀소라 젓갈인데 추가 요금 받아야 됩니다.
젓갈? 아, 꿀소라 젓갈이래. 내가 한번 먹어볼게. 기본 베이스는 거의 갈치 속젓 같은 그런 느낌이야.
요게 갈치
음, 네.
산의 진미를 다 누릴 수 있는 건 서울이라.
나.
한 병째
이거 그걸로 할까?
유행 유행 지났지만 한 병째
너무 못되게 생겼다, 내. 왜 이렇게 하노?
한 개 쏘.
아, 뭐 남의 집에 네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뭐 할 게 뭐 있노?
고추라 해야지 알아들어.
아, 청양고추 걔 알구나. 아, 땡초를 모르구나.
그 사투리인가?
사투리인가?
사투리.
제주도 살기 좋아요?
아이, 별로예요.
<laughs>
한 달 살기 이런 건 괜찮은데, 이런 건 괜찮은데, 다른 건
한 달 살기.
일 년 사이.
일 년 너무 길어요.
그래? 한 계절은 그래도 봐야 이게.
<laughs>
내가, 내가 삼 년 살았거든요.
안 맞다 하고 가는 건가?
아,
아, 아니에요. 어쩌다 보니 계속 살고 있는데.
왜요? 맛있나?
근데 맛이 안 나. 소화 먹고. 근데 더 부드럽게. 삼겹살.
이게 더 맛있다.
음.
대구가 더 심하다. 자연재해가 없.
마늘을?
여기 낫다.
이 삼겹살 껍데기에 털이 이렇게 보이나? 털? <laughs> 이게 흑돼지인가?
아, 이게 훨씬 맛있다.
잘 먹자?
근데 이게 맛있는 걸 하니까 똑같은데.
응?
맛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별로 굳이 웨이팅까지 해가지고 먹지 말자. 동네에서 나 충분히 다 먹을 수 있다.
재민아, 이번에 효자동 그거 먹었잖아. 개맛 없었잖아.
거기 존나 맛, 거기 또 맛없어. 그래서 웨이팅 뭐 이런 거 그거 내가 말한 웨이팅 그거. 또 솔직히 금돼지 실망했잖아. 풀떼기가 제일 맛있더라고. 와, 바질.
근데
바질, 바질만.
나는 왜 실망했냐면 금돼지 돼지 그것도 숙성 그거잖아. 난 엄청 부드럽고 맛있고 잡내 안 나고 이런 걸 기대했는데 아, 생각보다 질기고 좀 당황했다. 너무 평범해서 숙성을 안 한 것 같은 맛? 오히려 집 앞에 있는 그 숙성 삼겹살집 거기가 훨씬 맛있어. 고기가 부드럽고.
그게 별로였어. 아, 근데 이걸 삼천 원 받는 건 서비스.
근데 삼천 원 받고 추가한 사람 없을 듯.
새로 온다 안 가겠다 생각하는 거야. 새로 온다 생각하는 게, 제 효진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다.
그럼 뭐?
새로운 데가 제주 사람 있잖아.
몰라.
이 집은 신- 신청한다는데?
아니?
일단 여기 동, 주식이 동생집 딱 하나. 그 다음에 이 집, 이 집 안 오고 좀 놀라더라고.
이거 지금 이번에 볼링장 그 광석 오빠가 추천해준 집 이번에 먹고 왔다는데?
시신이 그거 아는가 놀라던데 맛있다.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 나한테 추천해줬어.
이거랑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신기하다. 오빠가 진짜 맛잘알인가 봐.
근데 얘가 키는 밑에만 잘 알던데 매드맥스 드린 거 같다.
와, 근데 진짜 확실히 이거 지금 한 병 반밖에 안 먹었는데 술이 어, 확 오른다.
몇 도 차이가
좋다. 아니, 돈 아끼고 짱인데? 네 병, 다섯 병 먹는 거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차, 차지 시옷인가?
차, 지읒. 참는 가는 거야?
니는 영어 공부를 안 해서 어쩌고 하지 말고 한글부터 배워야 되는데?
요즘에 그 마침 그거 다 있다.
응.
맛있네. 이 차, 이 차 나이.
아니, 코가 막히니까 자꾸 어지러워. 입으로밖에 숨을 못 쉬니까.
코 풀어, 코를 풀어라.
풀어도 안 풀려.
진짜 부산 안 가고 아니야. 근데 코 뚫리는 거. 새끼 손가락으로 진짜 깊숙하게 빨, 완전 쭉쭉 빨잖아. 코 뚫린다.
여기까지.
응, 아니, 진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 넣고 하면 코 뚫린다. 장난치는 게 진짜 뚫려. 집에 가서 해라. 화장실 가서 한번 해봐. 진짜 뚫려. 엄청 좋아, 진짜. 뚫린다니까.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이 차 갈 수 있겠나?
된장 안 먹어?
아, 많이 먹어. 다 다 먹어.
와, 된장 하나 먹자.
음. 아, 어디 놀러만 오면 왜 이렇게 티비가 재밌는지.
찍어 사람 먼저 이거 배달.
뭐?
니, 니 비빔 따로 타지가.
아, 알았어.